1 더하기 1은 V요미. 안녕하세요. IT 브이로그의 요미입니다. 제가 오늘은 여러분께 선물을 쏠 거예요. 빠밤! 제가 쏘는 건 아니고 저 앞에 계신 BPD님이 쏘시는 거긴 하지만 사양 말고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그 주인공은 짜잔! 네, 저번에 이렇게 리뷰를 했던 그 선풍기인데요. 아마도 많은 분들이 저 선풍기 좀 탐나는데 하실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. 간단하게 다시 짚고 넘어가자면, 자, 고개가 이렇게, 이걸 뭐라고 하더라? 틸트가 이렇게 아래 위 되고요. 회전은 안 되지만 이렇게 탁상용 미니 선풍기라서 자기한테만 쏘실 거잖아요. 그러니까 위아래로 조절이 가능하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불빛이 보이려나? 불빛이 보이나요? 아하, 이렇게 총 4단계가 있습니다. 총 4단계가 있고요. 바람도 엄청 시원해요. 이거 보이시나요? 지금? 이거는 자연의 바람이 아닙니다. 이 선풍기에서 나오는 바람이고요. 매우 시원해요. 그래서 이제 이 선풍기를 여러분한테 빵야빵야 쏠 거예요. 자, 색상은 선택이 불가능합니다. 이 <laughs> 검정색을 드릴 거예요. 이 검정색을 드릴 거고, 미션, 그 어떻게 주는 거지? 네, 이 루메나 선풍기, 이 탁상용 미니 선풍기의 활용 방법 먼저 알려드릴게요. 먼저 이 야외에서도 이게 선이 없기 때문에 무선이거든요. 그래서 물론 이걸 <laughs> 이렇게 들고 다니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야외에 캠핑 가거나 아니면 여행 가서도 쓰실 수 있잖아요. 다 같이 이게 바람이 진짜 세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놓고 다 같이 놀아보고요, 여름에. 또 두 번째는 이 머리 말릴 때 이 자연 바람이 좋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렇게 <laughs> 머리, 이게 좀 무리수긴 한데 머리를 말릴 때도 사용을 하실 수 있고요. 게임을 할 때도 이렇게 두고 컴퓨터 앞에서 이거 머리를 묶어주셔야 돼요. 여성분들은 머리를 묶어주셔야 되고 이렇게 게임을 하실 수도 있고요. 또 누워서 이 침대 옆에 이렇게 두고, 이게 또 잘 쓰거든요. 밑에 부분이 무거워서 또 잘 쓰기 때문에 침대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 누워서 이렇게 누워가지고 선풍기 바람을 쐴 수도 있습니다. 오, 매우 유용하죠? 자, 그럼 이 선풍기 어떻게 받냐? 아주 간단해요. 자, 한 분한테 드리면 섭하니까 두 분한테 드릴게요. 이거 절대 판매용이 아닙니다. 판매하는 거 아니고요. 이거 지금 홈쇼핑 아니고요. 여러분한테 드리려고 제가 가져온 거예요. 제가 가져온 건 아니지만, 네, 제가 드린다고 생각하고 미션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, V요미 IT 브이로그 채널을 구독해 주신다. 여기 구독 버튼이 어딨지? 여기 있나요? 여기 있나? 여기 있나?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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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는 구독 버튼을 콩콩콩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, 댓글 이벤트입니다. 내가 이 선풍기를 꼭 써야 하는 이유가 좀 가장 중요하고요. 거기다 그냥 이유만 쓰면 섭섭하니까 저희 브이로그, V요미, BPD님과 저 요미를 응원하는 메시지를 이렇게 잘 써주시면은 더 힘이 나서 선물 다음번에 더 큰 거 많이 들고 올 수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V요미 채널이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구독자 수가 조금 좀 그런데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. 여러분이 구독을 많이 해줄수록 저랑 또 BPD님이 더 좋은 상품 많이 들고 올 거고요. 또 앞으로 더 좋은 리뷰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럼 여러분 사랑합니다. 여기 구독 언제까지라고요? 여기 이렇게 나가고 있고요. 자, 여러분 여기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. 참여 많이 해주세요. 안녕.